강원도 영월 교육지원청은 포스트 코로나19가 도래되고 있는 5월 영월 학생체육관에서 작년에 이어 제2회 특수교육대상 학생을 위한 진로 직업 박람회 상상에서 꿈으로 현실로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진로 직업 박람회는 어떤 행사인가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교육과정을 좀 많이 반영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 장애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직업군으로 체험 부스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지금 상당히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되게 만족해 하면서 체험을 하고 있고, 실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곳은 이 영월 지역이잖아요. 예, 그래서 영월 지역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직업군, 네, 그리고 또한 교육 과정으로서 직업에 대한 탐색, 예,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고 이 행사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제2회 특수교육대상 학생을 위한 진로 직업 박람회는 영월군, 영월교육지원청 주최, 영월문화도시지원센터, 영월특수교육지원센터, 영월경찰서, 영월소방서, 영월군 도시재생지원센터, 강원도 보조기지센터, 시청자 미디어센터 협력으로 진행됐습니다. 작년에는 30여 명 남짓 함께했으나 올해는 50명이 넘는 학생과 인솔교사 등이 참여하여 큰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진로 직업 박람회 참여한 이유와 느낀 점이 있을까요?
이렇게 진로 체험 지원센터에서 많은 체험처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아이들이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영월에 보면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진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 선생님들이 또 마을 교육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 진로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니까 참여하는 저희들도 기쁘고 아이들도 즐겁고요. 참 이 일을 주관하고 있는 그런 교육청이나 또 군 자치, 또 무엇보다도 우리 진로체험지원센터가 큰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많은 체험을 우리 아이들이 하고 또한 진로에 대해서 좋은 것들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진로 직업 박람회 참여한 이유와 느낀 점이 있을까요?
특수 진로 박람회가 강원도에서 작년에 최초라고 들었는데 저희는 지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해봤을 때 참여 내용이 정말 아이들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너무 만족을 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특수교사로서도 봤을 때 이게 정말 학교에서 배우는 진로 교육과 정말 잘 이어지는 내용 프로그램으로 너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너무 만족한 프로그램이에요. 특히 영월 진로 체험 지원센터에서는 학교와 마을과 연계를 해서 정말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정말 진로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하트 한번 할까? 하트, 하트. 아이고, 이뻐. 아.
우리 마을 아이들은
우리가